안녕하세요. 강제 은퇴 중인 1억 은퇴입니다. 10년간 인터넷 쇼핑몰 운영하다 코로나 이후 판매 저조와 건강 악화로 강제 은퇴를 했습니다. 쇼핑몰 정리 후 남은 돈 1억, 1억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과연 1억만으로 나이 40인 저와 와이프와 초등학생 딸아이 하나, 3인 가구가 직업 없이 은퇴 생활이 가능한지 강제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제 영상엔 주식에 관한 인사이트가 전혀 없고요. 주식 투자 노하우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은 원금 1억 원에서 마이너스 2,500만원 까여 잔금 7,500만원이 남은 상태입니다. 왜 2,500만원이 까인 상태가 된 건가 하면 작년 말부터 중국 주식에 투자를 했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된 ETF 중 CWEB 2배 레버리지와 YINN 3배 레버리지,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에 총 3천만원 정도 투자를 했는데요. 현재 여기서만 2천만원 까였습니다. 그 중에 CWEB는 마이너스 75%로 4토막 정도 나있는 상태입니다. 본전이라도 오려면 지금 상태에서 4배가 올라야 되는 건데 과연 본전이 올까요? CWEB 1200만원 들어갔는데 지금은 300만원 돼 있습니다. 잊고 살다 보면 언젠가 4배가 올라서 원금 1200만원이 돼 있을까요? 지금은 미중관계가 좋지 않다 보니 상폐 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잘한 게 있다면 초기에 3천만원 투자 이후로 중국 주식에 물타기를 한 번도 안 했다는 겁니다. 만약 물타기라도 들어갔으면 지금쯤 더 심하게 물려있겠죠. 제가 중국 투자를 생각한 것은 제가 샀을 때만 해도 고점에서 2배 이상 빠져있는 상태였습니다. 저는 바닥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앞으로 중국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중국 내에서나 미국에서나 여러 규제들로 인해서 계속 주야장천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CWEB에는 텐센트와 알리바바 등등 중국의 빅테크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10년간 인터넷 쇼핑몰 운영했기 때문에 10년 전부터 알리바바가 운영하는 알리바바 사이트나 타오바오 사이트 등 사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리바바가 얼마나 중요한 기업인지 알고 있었죠. 그 시절에는 주식에 대해 관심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 주식 투자 붐이 불고 차라리 중국 물건을 떼어다 팔던 쇼핑몰 망했으니까 중국 주식이나 사놓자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투자를 했는데 결과는 쇼핑몰도 망하고 주식 투자도 망한 상황입니다. 또한 미국 ETF TQQ와 BULZ에서도 500만원 정도 까인 상태로 저의 계좌에 총 마이너스 2,500만원입니다.
이제 저희 은퇴자금은 7,500만 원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1억 중 5천만 원만 투자 중이고 물타기 할 시드 5천만 원 정도는 남아 있다는 겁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느끼는 건 앞으로는 중국 주식은 쳐다도 보지 않는다. 물타기도 하지 않는다. 오로지 미국 주식이나 국내 주식만 투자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 주식계좌 잔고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계속 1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할지 아니면 잔고 다 털어먹고 일터 어딘가로 끌려가는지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